네, 별빛 여러분들,
스타라인 여러분, 별빛분들
스타라인
스타라인 여러분들,
켄! 켄형!
날 부를까? 막방이야, 막방, 막방. 막방.
빰빠밤빠밤. 스타라인 여러분들 사랑해요.
귀여워.
와, 우리 여기 맘마 먹으러 가자.
아,
사랑해요.
많이 사랑합니다. 갈아타지 마.
뭐야? 별빛 파워.
사랑합니다.
켄씨, 팬분들이 갈아타면, 갈아타면 어떡할 거예요?
네. 네. 갈아타면 귓방맹.
네. 네, 드디어 다칠 준비가 돼 있어 막방입니다. 오, 레오 파고들었어. 네, 막방인데 저희 내 별빛 여러분들께 사랑의 표현을 전하려고 해요. 잠깐만, 한 번만 할게. 나 여지 남기면서 보낼 거야.
예, 예.
아, 살려줘.
내 별빛 여러분들, 내 별빛 여러분들 사랑해요. 아, 가리, 사랑 하트를 가리면 안 되지. 아, 하트를 가, 하트를 가리면 안 되지. 별빛 파워. 내 별빛 여러분들 사랑해요. 뿅.
셀러문, 셀러문.
다칠 준비가 돼 있어를 사랑해주신 내 별빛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VIXX를 사랑해주시는 내 별빛 여러분들 사랑하고 앞으로도 무럭무럭 자라는 VIXX가 될게요. 혁군 너무 수고했고요. 우리 VIXX 모두 너무 수고했습니다. 다칠 준비가 돼 있어 수고했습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내 별빛 여러분들 사랑해요. 네, 레오군 오늘 막방이에요. 레오군 막방이 왔습니다. 레오군이 팬분들께 막방이라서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했잖아요. 뭔가요? 오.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활동이었는데요.
네.
많은 사랑 주셔서 그만큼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더 열심히 연습하고 더 열심히 준비해서 그 다음 앨범 더 멋있게 나와서 자랑스러운 VIXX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배고파, 배고파. 밥 먹. 아, 막방, 아, 막방을 하게 됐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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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다음 앨범은 더 멋있게, 완전 더 완전 지금보다 훨씬 더 멋있게 나올 테니까 진짜 꼭 기대해 주세요. 알았죠? 사랑해요.
어느덧 막방이네요. 지난 <laughs> 지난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다칠 준비가 돼 있어 활동은 굉장히 재밌었단 말이 먼저 하고 싶어요. 굉장히 즐거웠고요, 정말로. 어, 그리고 Rock Your Body Superhero 때와는 다른 또 다른 감정과 기분으로 열심히 무대에 임했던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저희 별빛 여러분들과 쭉쭉쭉 성장하는 그런 VIXX가 되고 싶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이 막방이지만 또 다른 시작을 위한 기다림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저희 VIXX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또다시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하고요. 음, 저희 VIXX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영원히 함께하는 거 알죠?
어, 나랑 같이 하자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면 어떡해.
다시 할까요? 뾰로로롱.
별빛 사랑해요. 그림이지만 오늘은 한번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VIXX의 그림 홍빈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세 번째 앨범이 끝났잖아요.
그죠?
아, 이제 막방이에요.
벌써 박방이에요?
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앨범은 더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으로 빨리 찾아뵙겠습니다.
그쵸. 다음이 더 중요한 거죠. 앞으로가 더 중요한 거니까요.
그러니까 팬분들도 몸 건강히 잘 자리 지켜주세요.
어, 그림인데 참 마, 마음 씀씀이가 사람 같네요. 역시 내 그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VIXX의 막내 혁입니다.
애기다 애기.
벌써 다칠 준비가 돼 있어 막방주인데요.
아, 우리 애기.
다음 앨범이 나올 때까지 많이 많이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실 거죠?
아, 답답해.
아, 형.
얼굴에 애교가 있네, 묻어있네.
또 다음 앨범에 발전해 있는 막내의 모습과
또 다음 앨범에 내 모습과
발전 있는 막내 모습과 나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발전해 있는 저희 VIXX를 또 기다려주실 거죠? 다음 앨범에도 발전해 있고 멋진 막내의 모습 기대해 주세요.
맥모닝 세트 먹을 거야. 어린이 세트 먹을 거야.
그럼 앞으로도 늘 발전하는 VIXX의 막내 혁이가 되겠습니다.
어린이 세트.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얼 V VIXX 빅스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야!